행복한 삶을 위한 기술력, 주식회사 산요테크. 이천사 년 설립 이래 고령화 사회에서 요구되는 기술적 필요를 최고 품질의 제품으로 채워가며 실버산업 분야 선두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령자와 가족이 함께 웃을 수 있는 사회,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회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기술에 투자하며 바른 기업의 자리를 지켜갑니다. 세계 최초 간병 보조 제품 에버케어. 거동이 불편한 환자의 대소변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배변 처리부터 세정, 비데, 건조까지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환자용 비데입니다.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고 비데 및 건조 기능으로 환경적인 쾌적함은 물론 보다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정신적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간병인의 경우 시간적인 여유와 편안한 수면 생활로 육체적, 정신적 부담을 줄여 피로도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에버케어, 특별합니다. 뛰어난 배변처리 능력으로 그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이중 카본 필터로 냄새 제거에 효과적이며 간편한 착용 방법과 내부 및 외부 온풍 공급, 광범위 세정 노즐, 유선 리모컨 적용으로 환자와 간병인의 신체적, 정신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고 보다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에버케어, 고객의 하루를 함께 돌보아드립니다. 산요테크의 기술력은 고객의 삶에 행복한 변화를 선물합니다. 면역력 향상 및 활력 증강에 도움이 되는 수소. 희귀의 에이치 투, 세 가지 모두가 가능한 수소수 발생기로 건강한 생활을 제안합니다. 희귀의 에이치 투, 물이 더욱 건강해집니다. 음료로 즐기고 요리 및 세척 활용은 물론 화초의 건강도 지켜줍니다. 수소, 이제 마시세요. 몸과 마음이 더욱 편안해집니다. 세안 및 입욕 시에도 수소와 함께하세요. 피부와 두피, 머리카락에 탄력과 윤기를 더해줍니다. 희귀의 에이치 투, 수소를 만나면 삶이 건강해집니다. 멈추지 않는 연구와 제품 개발로 가치를 쌓아가는 기업. 삶을 바라보는 인생을 그려가는 기업, 주식회사 산요테크입니다.